자, 안녕하세요. 스검 이영우입니다. 자, 우리 한화이글스가 오늘 KT에게 5대2 역전패를 당합니다. 오늘 경기 좀 잠깐 이제 좀 정리를 하자면, 우리 한화이글스가 정말 어렵게 어렵게 1점을 내고 그 다음에 이제 문현빈 선수의 또 홈런이 나오면서 2대 0으로 정말 앞서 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죠? 7회까지 2대 0으로. 그리고 또 7회까지 문동주 선수가 진짜 역대급으로 잘 던진 그런 투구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투구 개수가 92개를 던지면서 이제 7회까지 던지고 내려왔는데, 오늘 포심 스피드가 161까지 나오는 그런 스피드를 또 보여줬고, 그리고 카운트를 잡을 때 커브로 정말 유리하게 가면서 타자를 잡아내는 그런 모습이었고, 정말 완벽한 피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회까지는 정말 위기 관리 능력도 상당히 좋았고 퍼펙트한 그런 투구 내용을 보여줍니다, 문동주가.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7회까지 2대 0으로 정말 깔끔하게 이기고 있었어요. 그죠? 2시간을 이기고 있었다. 근데 이제 8회 들어가면서 우리가 5점을 줍니다. 5점을 주는 이 상황이 정말 또 역대급이야. <laughs> 한승희 선수가 이제 8회 나와서 이제 투구를 하는데 황재균한테 이제 홈런 맞고, 그다음에 뭐 장진영 볼넷, 그다음에 또 안타에서 원아웃 1, 3루가 돼요. 자, 여기서 이제 1번 타자 이제 이정훈 선수가 나오는데 좌타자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김범수 선수가 나오던 조동욱이 나와도 되고, 근데 그 전에 그러니까 황재균 선수한테 홈런을 맞고 그 다음 타자가 장진혁이었단 말이야. 그때 바꿨어도 되거든. 예, 그때 바꿨어도 충분했다. 김범수 선수가 나오든 조동욱이 나오든, 그 다음에 이제 뭐 주현상 나와도 되고, 이렇게 하여튼 이 교체 타이밍이 분명히 많았어요. 감독 선택은 누구였냐? 이제 한승희 선수를 계속 밀고 나가는 거였죠. 웬만하면 이제 안 바꾸려고 했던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원아웃 1, 3루에 누가 나와? 이제 김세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뭔가 꼬이기 시작하죠. 그죠? 그러면 이제 김세현 선수도 뭔가 부담스러운 거야. 2대 1에 원아웃 1, 3루. 정말 터프한 상황이거든요, 이게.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김세현 선수가 이 주자 있을 때 또 컨트롤 또 잘 안 돼요. 역시나 나와서도 컨트롤 잘 안 됐고 다들 같이 봤으니까. 하여튼 이런저런 상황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8회에 정말 역대급도 상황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이 너무 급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렇죠. 급하고 너무 무리했다. 김세현 선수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는 줄 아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김세현 선수는 주자 있을 때 컨트롤 잘 안 됩니다. 주자가 없을 때는 그나마 나은데 다들 이제 올 시즌 봤으니까 그거를 무리하게 김경문 감독이 이제 8회, 그죠? 8회 초 1사 1, 3루에 투입을 시키면서 꼬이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순리대로 안 가면 이렇게 꼬여요. 뭔가 모르게 꼬이면서 오늘 경기는 KT에게 5대2로 지는 경기가 넘어가는데, 아무튼 오늘 경기는 양상문 투수 코치 그리고 김경문 감독의 투수 교체 타이밍이 너무 미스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타자 쪽을 또 잠깐 보자면 오늘 우리 타자들이 12안타를 쳤습니다. 12안타를 치면서 2득점이에요. 이 부분도 정말 이따가 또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찬스 때 너무 이제 집중력이 없는 그런 타격을 또 보여줍니다. 찬스만 오면 뭔가 모르게 서두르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 타자들이 진루타를 못 치는 그런 경우 노아웃 1루, 노아웃 1, 2루 이렇게 찬스가 분명히 있었어요. 이제 그런 찬스를 살리지 못하면서 득점은 2득점에 끝나는 그런 공격력을 보여줍니다. 역시 뭐 이게 안타를 많이 친다고 득점이 나는 건 아니니까 분명히 이게 풀어주는 선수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그렇게 풀어주는 선수가 없었다는 거. 자, 그나마 이제 김태연 선수가 오늘 2안타를 치고 1번 타자 역할을 정말 잘해줬어요. 그리고 리베라토 선수도 역시 오늘도 2안타를 치면서 정말 잘해줬고, 그리고 이제 문현빈 선수가 이제 오랜만에 또 홈런을 기록합니다. 올 시즌 9호 홈런을 기록하고 계속 홈런이 없다가 7회 말에 홈런을 치면서 올 시즌 10호째 홈런을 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가 2대 0으로 정말 어렵게 어렵게 뭐 이기고 있었죠. 그죠? 분명히 찬스는 분명히 많았어요. 아까도 얘기했죠. 노아웃 1루, 노아웃 1, 2루 그 찬스에서 점수를 못 내면서 이렇게 하여튼 2대 0으로 앞서가고 있었는데, 그나마 이 문현빈 선수가 장타를 치고 오늘 2안타를 쳤다는 거 그것도 중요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채은 선수가 또 오늘도 역시나 또 2안타를 또 만들어냅니다. 정말 잘 쳐요, 채은 선수. 그리고 하주석 선수도 오늘 2안타. 자기 역할은 분명히 충분히 해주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진 선수 오늘도 볼넷 2개, 또 안타 하나를 또 기록합니다. 자, 문제는 이제 유격수인데 심우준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또 빠졌어요. 일단 엔트리를 빠진 건 아니고 일단 경기에 빠지면서 유격수에 못 나오고 있죠. 아무튼 우리 타자들이 분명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회가 정말 없던 건 아니다. 오늘 만약에 감독이 짜내기를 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걸 생각합니다. 제가 라이브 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경기는 분명히 이겨야 되는 경기고, 그리고 문동주 선수가 오늘은 정말 잘 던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짜내기를 해서 어떻게든 점수를 3, 4점 이상만 냈어도 분명히 오늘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었는데, 그 노아웃 1루, 노아웃 1, 2루의 그 번트를 안 하면서 타자한테 맡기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는 오늘은 쉽지 않은 그런 경기가 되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역시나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7회까지 우리가 2점밖에 못 냈으니까. 자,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이제 오늘 선발 투수였던 이제 문동주 선수 또 기록을 잠깐 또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7이닝 2피안타 1-4-4구 삼진 10개입니다. 예. 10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그런 피칭이었어요. 정말 놀라운 피칭이었습니다. 제가 라이브 때 그랬죠. 정말 손가락 안에, 제가 볼 땐 손가락 아닌 또 아니야. 예. 정말 오늘은 넘버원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투구 개수가 92개입니다. 이 92개에서 왜 잘랐냐? 요번 주에 두 번의 선발을 나가야 되는 문동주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감독님이 무리를 시킨 게 아니죠. 무리를 시킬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일요일 날 또 던져야 되니까. 이 부분이 너무나 아쉽습니다. 만약에 문동주 선수가 일요일 날 만약에 선발 로테이션에 안 들어간다 그랬으면 오늘 무조건 무리를 시켜서 제가 볼 때는 8회 9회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었습니다. 정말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오늘 투구를 보여줬는데 이게 너무 아쉬운 거지. 승도 날아가고 경기는 또 KT한테 넘어가고 정말 오늘 경기는 너무 아쉬운 그런 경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불펜 쪽을 또 얘기를 하자면, 자, 한승혁, 박상원, 김세현, 김범수, 주현상, 그리고 조동욱 요 선수들이 힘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분명히 비가 와서 3일 동안 쉬었는데도 이런 볼끝을 보여주고 이런 컨트롤을 보여주면 너무나 아쉽죠. 마지막입니다. 이제 8월 달이 마지막 고비예요. 요 고비에서 우리 선수들이 이제 조금만 힘을 내서 이겨주면 우리 한화이글스가 분명히 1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 선발에 이제 우리 한화이글스 에이스 이제 폰세가 나갑니다. 내일은 무조건 잡을 수 있겠죠. 자, 아무튼 우리 한화이글스가 오늘 짐으로 해서 1위에서 2위로 떨어졌습니다. 분위기가 분명히 다운될 거예요. 제발 그러지 마시고 우리 선수들도 파이팅하고 우리 팬 여러분들도 정말 제발 좀 파이팅해서 우리 한화이글스가 다시 또 힘을 내는 그런 경기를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승부처가 아니야. 여러분들 이게 포기할 게 아니라니까. 8월 달만 잘 버티면 분명히 우리 한화이글스가 정규 시즌 1위 할 수 있어요. 요번이 고비란 말이에요. 8월 달이. 요 고비만 잘만 버티면 됩니다. 자, 아무튼 팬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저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